반갑습니다. 칸 선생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냐면 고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제가 어떤 사람이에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선배들 수능까지 끌고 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고삼 언니 오빠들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 중에 하나죠. 근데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게 뭐냐면 고삼 언니 오빠들은 늦게 정신을 차리고요. 그때 와가지고 막 그때부터 열심히 하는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럼 맨날 제가 해주는 얘기가 뭐예요? 아, 이런 것들은 미리미리 했어야 되는데 왜 이제 정신을 차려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하니? 라고 맨날 얘기를 해요. 그럼 거기서 얘기했던 그 미리미리가 언제예요? 바로 지금이에요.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바꿔서 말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는 이 시점이 여러분들의 수능과 혹은 대학 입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점인데요. 진짜로 아무도 알아요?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다 고삼 때 와서 그때 후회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런 후회하는 언니 오빠들을 끌고 멱살 잡고 수능을 잘 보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지만 제가 더 해줄 수 있는 건 뭘까요? 여러분이 지금 제대로 알고 지금 준비를 한다면 우린 내년에 얼마나 행복한 고삼을 보낼 수 있을지를 같이 한번 행복회를 돌려보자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시점이 이제 겨울방학을 한 절반 정도 보내고 있는 시점인데요. 나름대로는 새해 맞이하면서 계획을 세우고 또 여러 가지 뭐 우리 담당 선생님과 플랜을 짜가지고 착실하게 잘 살고 있을 거라고 저도 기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시점이 됐으니까 한 번은 점검을 다시 해보자라는 거죠. 자, 봅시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보면 이렇게 돼요. 일단 제일 베스트는 뭐니? 저는 입시에 대한 전략도 딱 정해져 있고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딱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베스트. 그쵸? 뭐 더라, 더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극단적으로 가볼게요. 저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어, 아무 생각이 없으면 아무 결과도 없는데, 그쵸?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죠. 자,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거는 조금 극단적이고 실질적으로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진짜 많아요. 어떤 거냐면 내신을 할까? 수능을 할까? 결국 이거 고민하는 거거든요. 내가 일 학년을 보내봤단 말이야. 근데 내신 점수가 몇 등급 정도가 나왔어. 그러면 아, 이거를 더 올려서 가는 게 맞나? 아니면 그냥 여기서 접고 수능을 몰빵해서 정시로 파, 정시 파이터로 가야 되나? 이제 이 기로에 서 있는 게 이 시점이라는 거지. 됐죠? 그래서 이 고민을 하는 사람들, 아니면 이제 이렇게 갈립니다. 내신을 할 거예요. 결정했어. 아니면 수능을 할 거예요. 정시 파이터예요. 결정을 했어요. 이렇게 정한 사람도 있죠. 근데 안타까운 케이스는 뭐냐면 이 뒷말이에요. 보세요. 전 무조건 내신을 할 겁니다. 그러면 내신하려면 내신 범위가 나오면 이제 그걸 준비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계약하고 열심히 하려고요. 아니면 저는 정시 파이터예요. 그럼 고이부터 수능까지 해서 일 년 십 개월 정도 남았으니까 아직 시간이 많은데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이거를 지금 누구라고 생각을 해보냐면 나 말고, 나 말고 내 옆에 있는 애. 내가 아끼는 우리 친구, 아니면 내 가족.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남이야. 근데 걔가 이런 얘기를 해. 그럼 여러분들 뭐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 얘기를 저도 여러분들한테 오늘 하고 싶은 거예요. 각자 알아서 상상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중요한 건 어떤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일단 제일 안타까운 케이스는 아무 생각이 없고 입시에 대해서 아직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지금 이미 우리가 현재 시점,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점에도 입시 설명회가 이미 진행이 다 됐거든요. 그 영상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그 영상을 보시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고 또 원장 선생님하고 면담을 해서 방향성을 일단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 결정을 하지 않더라도 방향은 한 번씩은 점검을 해보셔야 되는 시점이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 상담을 받으셔라. 근데 일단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전략이 정해졌건 정해졌지 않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전략을 정했다라고 쳐봅시다. 그게 교과일 수 있고 종합일 수 있고 논술일 수 있고 수능일 수 있어요. 그러면 중요한 건 내신 잘하면서 또 학생부 잘하면서 논술 잘하면서 결국 학교를 잘 가려면 수능 최저 맞춰야 돼요. 그리고 정시는 당연히 수능을 잘 봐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 시점에서 이게 정말로 자신이 있냐라는 거죠. 어, 진짜 자신이 있느냐. 그냥 쉽게 얘기할게. 지금 그냥 내신 대비 안 하고 내신 시험지 줬어. 어, 몇 점 맞을 수 있을까? 아니면 수능 시험지 우리가 수능 미리 보기 다 봤겠지만은 다른 과목들 수능 시험지 딱 줬어. 지금 풀면 몇 점 나올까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수능 미리 보기에서도 우리 그 하은이 언니 얘기를 했었어요. 그 현대고 다녔던 수능 만점 받은 언니 얘기를 했었죠. 친분은 하나도 없어요. 매스컴에 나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언니가 수능을 만점을 받았단 말이야. 그럼 착각하죠. 아, 고삼 때 진짜 열심히 했나 보다. 아니면 그냥 천재인가 보다. 아니에요. 이 언니는 제가 솔직하게 해서 고이 시작하는 이 시점에, 그 시점에 수능을 봤어도요, 최소 이 등급이에요. 이미 뭐 하고 있었다? 현대고를 갔잖아요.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살고 있었던 거예요. 이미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자신의 실력들을 쌓아왔기 때문에 고삼 때 포텐이 터져서 만점이 된 거죠. 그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야? 난 돌이켜보라고. 난 지금 보면 몇 점이지? 근데 내가 정말로 지금 여유가 있는 것이 맞나? 고민만 하고 있을 때가 맞나? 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 하고 싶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전략을 정한 거나 정하지 않은 건 중요하지 않다. 지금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된다. 첫 번째, 고삼보다도 더 열심히 해야 될 시기가 언제다? 고이다라는 거예요. 잘 기억하시라고요. 여러분들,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고일 올라갈 때 어땠어요? 아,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나도 마음이 좀 새롭고 주변에서도 너 이제 고등학교 가면 진짜 열심히 해야 돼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그래 뭐 열심히 해야지라고 왔어요. 고삼 되면 어떨까요? 나보다 남들이 더 난리야. 너 이제 고삼이야 어떡할래? 열심히 해야겠다, 힘들겠다, 난리가 난 별로 난 놀고 싶은데 막 이러고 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막 끌려가면서 열심히 하게 돼요. 근데 고이는요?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그렇죠? 이게 여러분 잘못이에요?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실질적으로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게 언제다? 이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는 걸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아서 모두가 그냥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고삼이 돼.
그리고 후회해. 그래서 누가 나왔다? 제가 나왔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 지금이 진짜 중요한 시기구나. 근데 어쨌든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쨌든 물리적으로 시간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고삼까지 아직 시간이 있단 말이야. 과연 그럴까라는 거죠. 시간이라고 하는 게 정말 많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미 일 학년을 겪어보셨으니까 알 거예요. 자, 일 학기 되자마자 뭐예요? 삼월에 무슨 뭐 전국연합 학력평가 이런 모의고사 있고요. 중간고사 바로 보고요. 중간고사 끝나면 또 수행평가 준비해야 돼요. 유월에 그 고삼 언니 오빠들 평가원 모의고사 보면서 우리도 또 한국 그 학력평가 같은 거 봐야 돼요. 그거 보고 나면 또 기말고사 보고 또 수행평가 해야 돼. 여름방학 요만큼. 그러면 이 학기 되면 또 이 학기 똑같이 반복. 시간 있다 없다? 사실 없어요. 뭐 할 시간이 없냐면 정말로 내가 좀 마음 먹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고삼은요? 고삼 때까지 아직 시간이 있는데요. 고삼은 더 없죠. 뭐. 삼월 모의고사 있어요. 중간고사 봐요. 사월 모고 봐요. 수행평가 봐요. 육평 봐야 돼. 육평 보고 다 막 멘탈 나가요. 그 다음에 난 수시도 해야 되니까 수시 모집 요강 분석도 해야 돼요. 수시 써야 돼요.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기말고사 그러다 봐야 돼요. 칠월 모고 있어요. 여름방학 요만큼 있어요. 수능 원서 접수해야 돼요. 수능 원서만 접수해요. 구월 되면 수시 원서도 접수해야 돼요. 그 와중에 구평 봐요. 또 멘탈 나가요. 시월 모의고사 봐요. 한 달 전인데 또 점수 안 나와요. 어떻게 할 거예요? 시간이 없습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쌤, 도대체 언제 시간이 있는 겁니까? 다시 돌아가서 언제? 여기. 여기만 시간이 있어요. 그게 언제예요? 지금. 알겠죠? 지금이라고. 지금이 시간이라고. 그래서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시간이 없어요. 좋아요. 근데 어쨌든 뭐 그래도 영어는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 영어만 해야 되나요? 국어 해야 되죠. 수학 해야 되죠. 사회탐구, 과학탐구 다 해야 돼요. 시간이 있다 없다? 아무리 변명을 하고 싶어도 시간은 없습니다. 됐죠? 그럼 이제 이렇게 나온 거야. 지금이 진짜 중요한 시간이야. 근데 이 시간을 여유 있다라고 마음먹기에는 시간이 있다 없다? 없어. 그러니까 정말 절박한 마음으로 이 시간을 잘 보내셔야 되는데 그럼 뭘 해야 되느냐라는 얘기예요. 자, 내가 전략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한데 중요한 건 어떤 것이다? 실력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 이런 뜬구름 잡는 얘기들은 여러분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근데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실질적으로 아직 전략을 고민할 수 있다고. 내 내신 점수가 아직 애매하고 수능 점수가 애매하면 고민할 수 있는데 입시 설명회 들은 친구들은 알 거예요. 언제까지는 하셔야 돼요? 이 학년 일 학기 끝날 때는 정하셔야 돼요. 그 다음부터는 고민하는 게 진짜 사치야. 사치가 아니라 그때부터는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고민할 수도 있어. 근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고민이 언젠가 끝났다면 그때부터 뭐 해야 돼요? 그 전략에 맞게 준비하는 것만 하셔야 돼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가지고 정시 파이터야. 수능을 보려고 했어요. 근데 수능을 봤더니 점수가 막 육십 점이야. 그러면 그게 지금 뭔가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야 돼요? 그냥 기본기가 안 된 거예요? 그걸 우리가 기본기가 안 됐다고 하잖아. 그 기본기를 언제 해야 된다? 지금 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또 딴지를 걸어. 그 기본기가 뭔데요? 사실 다 알면서. 그쵸? 그럼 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예요. 여러분이 내신에 올인을 하던 수능에 올인을 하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지금 시험 범위가 아무리 많더라도 그거를 그냥 무지성으로 이미 외울 수 없다는 건 고일 때 경험을 해서 알아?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돼? 정말 내가 지문을 분석하고 중요한 것들을 위주로 우선순위를 잡아서 착실하게 공부를 해야만 시험을 잘 볼 수 있어. 수능은 뭐예요? 그날 처음 보는 지문 뚫어내야 돼. 근데 내가 실력 없이 뭐 외울 수도 없는데 어떻게 뚫어요? 그걸 해낼 수 있는 영어 실력이 기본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본기가 뭔데요? 이거죠. 내신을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문제 변형해서 많이 풀어봐야 익숙해지죠? 그런 다음에 서술형 나오니까 영작 실력 있어야 되죠? 그런 다음에 문법 문제 어렵게 나오니까 문법 문제 준비해야 되죠. 수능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실전에서 수능날 떨리지 않고 풀려면 실전 감각 대비해야 되죠. 그런 다음에 시간 안에 그 칠십 분 안에 영어를 다 풀어야 되는데 막 시간 한 문제 이만큼 푸는데 막 삼십 초, 사십 초 만에 풀어야 돼. 어떻게 해요? 문제풀이 스킬 배워야 돼요. 그런 다음에 뭐예요? 처음 보는 문제, 처음 보는 지문이라고 지금 벌써 오백 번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문을 그 자리에서 내가 독해를 논리적으로 못 해내면 못 푸는 겁니다. 이게 내신을 위한 기본기, 수능을 위한 기본기예요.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삼 언니 오빠들 보면 다 뭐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수능이라고 했을 때 다 모의고사 보고 기출 분석하고 계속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킬 배워가지고 서킷 같은 거 보면서 막 적용하려고 연습하고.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걸 할 수 있으려면. 그걸 할 수 있으려면 뭐가 필요해? 기본적으로 단어를 알고 해석은 해야죠. 내신을 하던 수능을 하던 단어는 알고 해석은 해야지. 저는요, 실전 감각 좋아가지고 수능날 절대 안 떨어요. 근데 해석을 못해. 그럼 못 푸는 거 아니야. 저는요, 진짜로 변형 문제 엄청 많이 풀었어요. 그래서 영작도 다 할 수 있어요. 어떤 구문 갖다 놔도 영작 다 할 줄 알아요. 근데 단어를 몰라. 그럼 그날 못 쓰는 거죠. 점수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내가 무엇을 준비하든 가장 중요한 기본기는 뭐예요? 결국은 단어 베이스와 해석의 베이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고단급과 syntax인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겨울방학 시작하고 나름대로 으쌰으쌰 하면서 단어 열심히 외워야지, syntax 열심히 해야지라고 담당 선생님하고 다 얘기했을 거야. 근데 모두가 무슨 착각을 하냐면 그냥 어차피 지금까지 하던 거 그냥 좀 하는 거 아닌가? 이러고 있다고. 그게 아니라 이게 여러분들한테 뭐예요? 내가 내신을 가든 수능을 가던 점수를 완성할 수 있는 생명과 같은 거라고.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들 수준에 맞게, 그리고 여러분들의 열정에 맞게 정말 개별로 일 대일로 맞춰서 최적화돼 갖고 해줄 수 있는 데가 어디밖에 없다고요? 여기밖에 없으니까 제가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거라고요. 이해됐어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게 이따가도 얘기를 할 거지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자, 뭐 특정 학원이 아니라 다른 학원들은요, 여러분들이 이거 듣고 저거 듣고 요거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을 두 배, 세 배 내야 되는 거예요. 클래스마다 신청을 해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은 뭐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저 스타트업 지금 이만큼 듣고 있는데 이거 빨리 듣고 겨울방학에 이거 이거 다 하고 싶어요. 그럼 뭐 하면 돼? 우린 그냥 강의 양을 늘리면 돼. 대신 뭐만 하면? 테스트만 통과하면 되죠. 됐죠? 이걸 누리라고요. 이게 에이닷을 다니는 가장 중요한 특혜예요.
이걸 못 누리면은 솔직히 뭐 별로 매력이 없어요. 저는 그래요. 저는. 저는 열심히 하는 게 좋은 사람이니까. 우이, 같은 값인데 두 배를 들을 수 있어? Thank you인데 완전 미쳤는데? 저는 이런 사람이니까. 그걸 누리셔야 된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이따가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자, 그래서 제가 정리하는 게 뭐예요? 결국은 이렇게 해서 단어 베이스 쌓고 해석 쌓고 전략에 맞게 나머지 기본기를 쌓아. 그러면 내가 내신을 하든 그럼 내신이 되는 거지. 종합을 해가지고 논술을 해가지고 수능 최저를 맞춰야 되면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죠. 정시 파이터요? 수능 점수 맞추는 거죠. 그러니까 봐봐. 전략 중요하죠. 전략 정하는 거 빨리 정할수록 중요한 거 맞아요? 근데 전략만 정해놓고 실력이 없으면 어차피 점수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근데 지금 전략이 있든 없든 일단 부족한 기본기를 완성을 싹 해놓잖아요. 그 다음에 전략을 정하기만 하면 점수가 그냥 나오는 거야. 뭐가 맞는지 알겠죠 이제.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기본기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기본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밖에 없다? 지금밖에 없다라고 또 말을 하는 거예요. 보세요. 전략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전략이 정해졌을 때 허투루 쓰지 않고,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고 그 곧장 그걸 맞춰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두 번째, 저는 전략이 있어요. 그러면 전략만 있다고 점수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 전략대로 정말로 내가 완전히 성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된다? 완전 최고의 최선을 다해서 달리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해낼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바로 언제다? 바로 지금이다라는 거. 이걸 기억하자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부족한 기본기는 사실 이미 분석은 다 됐을 거예요. 에이닷을 다니고 있다라고 한다면 다 분석은 됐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두 가지 측면에서 꼭 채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일단 겨울방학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양적으로 때려 붓는 거 반드시 하시라고요. 아까 얘기했던 게 그거라고. 다섯 강 듣는 거요. 다섯 강 들으면은 다섯 강 듣기가 힘들어가지고 막 네 강 듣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한번 열 강 맘 딱 그냥 맘 잡고 열 강 한번 들어보세요. 열 강 듣는 거 진짜 힘들겠죠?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요? 열 강 듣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덟 강밖에 못 들었어요. 이런 소리를 한다고 여러분이. 수업에 가가지고 변명은 해야 되잖아. 우리 열 강 다 못 다 못 들으면 또 변명은 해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열 강 너무 힘들고 뭐가 뭐가 있어가지고 여덟 강밖에 못 들었어요. 평소에는 몇 강? 다 들어도 다섯 강인데 이제는 못 들어도 여덟 강이야. 그게 뭐예요? 성장이에요. 언제 하셔야 된다? 지금 하셔야 된다. 두 번째, 퀄리티도 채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고삼들을 만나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뭔지 아세요? 이제 정신을 차렸어. 그래서 양을 때려 부어요. 고삼 때 막 미친 듯이 잠을 두 시간, 세 시간 자면서 양을 때려 부어요. 그래도 한계가 있죠. 왜? 다들 어차피 체계적으로 밑에서부터 들어야 되는데 남들은 이미 여긴 다 들었어. 그럼 위에 거 진짜 중요한 퀄리티를 가져가는 걸 들어요. Syntax도 에센셜 다 듣고 그 다음에 뭐 Applied 듣고 뭐하고 다 들어요. 고논구도 듣고 두 번 듣고 막 고독구도 듣고 그 다음에 에이닷 파이널도 완강 다 하고 복습 또 하고 막 다 해요.
이 내신으로 갈까요? 내신 가려면 우리 서술형 특강 같은 것도 있지만 고문급 같은 거 있죠. 문법 싹 정리하면 그 다음 문법 껌이거든요. 근데 그 들을 시간이 없어요. 언제 안 해놓으면? 지금 미리미리 단어와 syntax를 안 해놓으면 그런 퀄리티 있는 강의들, 그러니까 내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강의들을 들을 시간이 있다 없다? 없다. 언제 해야 된다? 지금 하셔야 된다. 알겠죠? 두 가지 측면 다 얘기한 겁니다. 양적인 측면도 얘기했고요. 퀄리티, 질적인 측면도 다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여러분이 욕심을 내셔야 됩니다. 그걸 언제 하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하자. 됐어요? 자, 이게 오늘 제가 사실 하고 싶었던 얘기고요. 결국은 이 겨울방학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누가 제일 중요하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시간을 우리가 후회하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일단 중요한 거, 제가 계속 얘기했던 대로 나 고등학교 이 학년이야. 지금이 뭐야? 제일 중요해. 이걸 여러분이 매일같이 스스로 되뇌이지 않으면 우린 또 흐지부지 됩니다. 매일 새기시고 그런 만큼 그런 사람에 맞게 행동을 하셔야겠죠. 제일 중요하다고 말만 하고 피씨방 가? 말이 안 되죠. 제일 중요해. 지금이 가장 중요한 기회야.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돼? 오늘 최고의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이걸 기억하신 채로 그럼 뭘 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공부를 미루고 있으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우리 이렇게 할 거야? 근데 그 맨날 밀려. 그러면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절대로 밀리시면 안 됩니다. 습관 점검하셔야 돼요. 근데 제가 이거를, 저는 이런 영상에서 제가 얘기할 때 하나도 그 꺼릴 게 없거든요. 왜냐면 이런 영상들은 보통 뭐냐면 동기부여만 해요. 그래, 이렇게 살아야지. 근데 사실 그거는 무책임한 거잖아요. 그쵸? 너 그렇게 살아야 된다. 뭔가 맨날 팩폭만 하고 끝나는 게 뭐가 좋아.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그런 실력을 가질 수 있도록 옆에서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여러분들 담당 선생님. 여러분이 의지가 부족해. 맨날 체크해서 맨날 전화하고 맨날 카톡 보내고. 선생님 잠도 안 주무세요? 어, 난 안 자. 너가 공부 안 하면 안 자. 으. 근데 그걸 버텨내면 어떻게 돼요? 습관이 잡히죠. 근데 이제는 한번 터닝 포인트를 잡자고. 내가 선생님한테 끌려가지 말고 내가 더 열심히 해보자. 우리 쌤보다 더 열심히 살아보자. 그래서 선생님한테 더 달라고 하고, 선생님 왜 제 거 검사 안 해요? 저 강의 들었는데 오늘 확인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선생님 주무세요? 막 이렇게. 그런 뻔뻔함을 가지셔야 된다. 언제? 이 겨울방학에. 그리고 두 번째 또 갑니다. 다음 건 뭐예요? 지금 단어 외우는 거, 강의수 듣고 있는 거예요. 일주일에 몇 강씩 듣고 있는 거. 정말 벅차세요? 정말 벅차면 더 늘려보세요. 알겠죠? 아, 말도 안 되는데 더 늘려보세요. 그러니까 기존에 하고 있던 대로 가고 있다면 더 늘려보세요. 더 할 수 있습니다. 진짜 할 수 있다니까. 절 믿고 해보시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이에요.
최악이죠. 이건 진짜 제가 이런 표현 하기 싫은데 테스트 재시험 보는 건 진짜 아무리 좋게 표현하고 싶어도 최악이에요. 왜요? 선생님 그냥 재시험 나오면 그냥 다음날 통과해가지고 어쨌든 뭐 안 혼, 이렇게 조금만 혼나고 뭐 옐로우 카드 안 받고 계속 가면 되잖아요. 그게 뭐니? 끌려다니는 삶. 남들은 그냥 그냥 탁탁탁 치고 나가고 더 욕심내서 나가는데 나는 이것도 못 끝내니까 이 이상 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계속 수동적으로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없다는 거죠. 이제는 바꾸셔야 된다. 절대로 재시험 보지 마시고 맨날 빡 통과하면서 선생님한테 너무 쉬운데요? 아, 이런 건방진 소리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우리의 수업실, 수업 강의실 안에서. 그래서 선방진, 아, 선, 선생님이 이런 건방진 하면서 더 줄게. 이런 아름다운 일들이 우리의 강의실, 우리의 학원들에서 정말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이걸 언제 하자? 지금 하자. 알겠죠? 하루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소중하고 제일 소중한 존재고 그리고 공부에 있어서도 제일 중요한 시점이에요. 근데 지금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고삼 때 후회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언니 오빠들을 너무너무 많이 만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은 내년이 되었을 때 이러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겨울방학 끝나고 나중에 이제 에이닷을 알게 돼서 지금 들어왔는데 저는 이미 늦어버린 건가요? 이미 늦어버린 건가요에 집착하는 사람은 어차피 늦었다고만 생각하겠죠. 아니라고요. 지금까지는 늦었을 수 있죠. 오늘부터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지금 들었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면 그대로 오늘부터 또 살아가시면 돼요. 지금까지 버린 시간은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지금부터 만들어갈 시간에 집중하시는 겁니다. 아셨죠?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무슨 에이아이처럼 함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담당 선생님이 정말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만 하시면 돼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그래, 지금이 진짜 중요하다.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는 근데 누구나 해줄 수 있는 말이지만 아무도 안 해줬던 말이야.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그래, 진짜 열심히 해야 돼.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는 이제 뭐다? 여러분들 담당 선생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다음 수업에 가셔서 여러분들은 뭐만 하시면 되냐? 이 뜨거운 마음을 선생님께 전달만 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은 이미 잘하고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근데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시고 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에이닷의 고등학교 이 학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제가 또 응원하고 기도하면서 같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그러면 강의에서 보겠습니다.